가수 김종민 씨와 모델 송해나 씨가 과거 열애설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지난 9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우새에서 김종민 씨는 이상민 씨, 배정남 씨와 함께 송해나 씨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대화를 나누던 중 이상민 씨는 과거 두 사람의 열애설을 언급하며 우리는 해나랑 개인적으로 친한데 종민이랑은 약간 어색한 걸로 안다. 예전에 두 사람이 썸을 탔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김종민 씨는 그냥 농담으로 한 말이었는데 기사로 나오면서 사귄 것처럼 퍼졌다며 억울해했습니다. 송해나 씨도 그래서 오빠 유튜브에 가서 오해를 풀었다며 당시 상황을 설명했어요. 배정남 씨가 사귄 건 아니지만 썸은 맞냐? 라고 묻자 송해나 씨는 썸도 아니었다며 열애설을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이어 이상민 씨가 오해 때문에 여자친구와 싸웠다고 하지 않았냐? 라고 묻자 송해나 씨는 깜짝 놀란 모습을 보였어요. 그러자 김종민 씨는 싸운 건 아니고 오해가 좀 있었다. 당시 여자친구와 오래 만난 상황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왜 그런 기사가 났냐고 묻더라. 심지어 기사 제목이 사귀었다고 나서 정말 난감했다며 억울한 심정을 털어놨습니다. 이를 들은 송해나 씨는 죄송하다. 앞으로 오해를 사지 않게 행동을 잘하겠다며 웃으며 사과했고 김종민 씨는 아니다. 내가 더 잘해야 한다며 오히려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김종민 씨가 KBS ETV 대표 장수 예능 프로그램 1박 2일에서 18년 동안 버텨오며 겪었던 어려움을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지난 5일 방송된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김종민 씨는 과거 대체복무 이후 1박 2일에 복귀했지만 적응이 쉽지 않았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색해했고 나도 말을 하면 눈치가 보였다. 무슨 말을 하면 분위기가 싸해지더라. 그렇게 어색한 시간이 2년이나 지속됐다며 당시의 힘든 상황을 떠올렸습니다. 그런 가운데 시청자들 사이에서 하차 청원 이 등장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김종민 씨는 하차 청원수가 점점 늘어나면서 나도 점점 돌아올 수 없는 수렁에 빠지는 기분이었다. 주변에서 주는 조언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며 심적으로 어려웠던 시기를 회상했습니다. 하차를 고민했지만 그만두면 인생이 끝날 것 같았다는 생각이 들어 몇 년을 더 버텨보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는 그러다 보니 조금씩 나아졌다. 위에서도 하차시키자는 의견이 있었지만 나영석 PD가 저와 함께 버텨준 것으로 알고 있다며 당시 1박 2일을 지켜준 나영석 PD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현재 시즌4에서도 활약 중인 김종민 씨는 과거 시즌3에서 하차 통보를 받았던 경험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하차 통보를 받고 그만두려고 마음먹었는데 갑자기 다시 함께하자는 연락이 왔다며 뜻밖의 상황을 회상했습니다. 고민이 많았던 그는 강호동 씨를 찾아가 조언을 구했고 강호동 씨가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말해 결국 다시 합류를 결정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비록 힘든 경험이었지만 김종민 씨는 지금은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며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오랫동안 1박 2일을 함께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 그는 제작진과 선을 잘 지켜서 그런 것 같다라고 덧붙이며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출연료에 대해서 김종민 씨는 올랐다. 2, 3배까지는 아니지만 서운하지 않을 만큼 올려주셔서 충분히 만족한다며 웃으며 이야기했습니다. 김종민 씨는 오랜 시간 힘든 시기를 견뎌내며 1박 2일의 대표적인 인물 중 한 명이 되었고 지금도 예능계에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979년 9월생으로 올해 45세인 김종민 씨는 지난해 11세 연하의 비연예인 여자친구와 열애 중이라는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여자친구는 1990년생이며 사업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팬들이 축하의 메시지를 보냈고 동시에 과거 김종민 씨가 자신의 재산에 대해 간접적으로 언급한 방송 영상이 다시 화제가 되었습니다. 과거 김종민 씨는 채널A 이제 만나러 갑니다에 출연해 재산 관련 질문을 받았습니다. 진행자 남희석 씨가 자산 기준으로 상위 몇 퍼센트 정도 되냐 라고 묻자 김종민 씨는 신인보다는 많겠지만 남희석 씨보다는 적을 것 같다며 겸손하게 답했습니다. 이어 한 출연자가 부동산이 아닌 현금성 자산이 얼마나 되느냐 라고 묻자 김종민 씨는 잠시 망설이다가 진짜 말해야 하나. 내가 말하면 다들 공개해야 한다. 나는 5개 있다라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이에 출연진들은 그 5개가 50억 원을 의미하는 거냐 며 궁금해했고 당황한 김종민 씨는 그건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그럼 500억 원이냐 라는 질문이 나오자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미소만 지어 보였고 출연진들은 500억 원이나 있구나 라며 농담을 던지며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들었습니다. 김종민 씨가 추가 해명을 하기도 전에 대화가 자연스럽게 다른 주제로 넘어가면서 현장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김종민 씨는 2000년 코요태 정규 3집 패션으로 가요계에 데뷔한 이후 지금까지 꾸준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KBS 2 1박 2일에서 오랜 기간 활약하며 예능계에서도 탄탄한 입지를 다졌는데요. 알려진 바에 따르면 김종민 씨의 회당 출연료는 약 600에서 700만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2025년을 맞아 결혼과 2세 계획을 공개한 김종민 씨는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그는 다둥이 아빠로 유명한 절친 이동국 씨를 찾아가 육아 조언을 구하며 다산의 기운을 듬뿍 받고 왔다고 하는데요. 이동국 가족과 함께한 하루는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김종민 씨는 새해 목표 중 하나가 2세 계획이다라며 아이 많이 낳는 비결을 배우러 이동국 형님을 찾아왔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이동국 씨가 결혼 날짜는 잡았어? 라고 묻자 김종민 씨는 올해 안에 할 예정인데 예비 신부와 조율 중이라며 설렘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겹쌍둥이를 가질 수 있는 비법이 있냐고도 질문했는데요. 이에 이동국 씨는 운도 중요하지만 건강 관리가 필수라며 짐볼을 활용한 하체 운동을 추천했습니다. 김종민 씨는 힘겨운 표정을 지으면서도 열심히 따라하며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이동국 씨는 좋은 아빠가 되려면 체력이 필수라며 막내 아들 시안 군과 1-1 축구 대결을 제안했습니다. 이에 김종민 씨는 아들과 운동하는 게 내 로망이었다며 들뜬 모습을 보였지만 시안 군의 압도적인 실력에 밀려 진땀을 흘렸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김종민 씨는 이런 아빠도 괜찮을까? 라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는데요. 이에 시안 군은 괜찮아요. 재밌어요 라고 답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이후 김종민 씨와 이동국 가족은 이동국의 딸들이 골프를 배우는 곳을 찾았습니다. 큰딸 제시는 아빠와 손을 꼭 잡고 다니며 다정한 부녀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를 지켜보던 김종민 씨는 딸이 생기면 골프를 같이 배우고 싶다며 딸을 향한 로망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김종민 씨는 이동국 가족을 위해 직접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다섯 남매의 엄청난 식사량을 지켜보던 그는 갑자기 이동국 씨에게 아빠는 엄마한테도 좋은 남편이냐? 라고 깜짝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에 큰딸은 아빠는 좋은 남편이다. 눈치가 빨라서 엄마 기분을 잘 맞춰준다라고 답했는데요. 하지만 곧이어 근데 아빠는 평소엔 우리 편 들어주다가 화살이 아빠한테 돌아오면 슬쩍 엄마 편으로 갈아탄다라고 말해 이동국 씨의 눈치 백단 면모를 폭로하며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이동국 가족과 함께한 하루를 마무리하며 김종민 씨는 화목한 가족의 모습을 보며 대리 만족을 느끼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식사비까지 결제하며 이날 만남을 훈훈하게 마무리했어요. 이후 김종민 씨는 결혼 생활에 대한 조언을 얻기 위해 결혼 선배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손에는 큼직한 과일 바구니를 들고 결혼 19년 차이자 새아이의 아버지인 코미디언 김대희 씨를 방문했는데요. 김종민 씨는 부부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진지하게 질문했고, 이에 김대해 씨는 눈치가 가장 중요하다 라고 단호하게 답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조언도 이어졌습니다. 김대해 씨는 밖에서 아무리 멋지게 차려입어도 집에서는 소용없어. 집안일은 내 몫이야. 빨래, 음식물 쓰레기 정리, 설거지 같은 건 스스로 해야 해라며 결혼 생활의 현실을 코믹하면서도 진지하게 설명했습니다. 김종민 씨는 이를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결혼 후 자신의 역할에 대해 깊이 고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 김대해 씨의 유튜브 콘텐츠 꼰대해 촬영에 참여하며 유쾌한 시간을 보낸 뒤 또 다른 목적지를 향해 움직였습니다. 한편 김종민 씨는 오는 4월 20일 11세 연하의 사업가 여자친구와 결혼식을 올릴 예정입니다. 두 사람이 앞으로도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길 바라며 언제나 기쁨과 행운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